<laughs> 안녕하세요. 지금 아, 다림이 제 이런 부스 에듀텍 에듀위크, 에듀플러스 위크인가요? 코엑스에서 내일 모레부터 하는데 이런 아, 저는 이것을 이제 에, 그 사 차 산업 시대, 사 차 산업 교육의 에, 피라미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런 말을 줘봤습니다. 여기로 들어가면 이 안에 캄캄한 공간에 이제 여러분들 새로운 세상을 가는 파사드 교실이 있고, 밖에는 iStudio 백, 요번에 출시하는 iStudio 백, 백 케이를 가진 아, 아무나 하는 수업들을 강의가 이제 아무 데서나 이어진다, 노트북으로도 된다, 이런 것들이 보여지게 되고, 여기에는 이제 일 인 스튜디오가 있고, 또 저 강당 발표장에는 iStudio 칠천으로, 그리고 두 개의 교실에서 이제 참샘 선생님이나 여러분들이 하는 것에 또 우리 iStudio 삼백을 가진 두 개의 교실이 보이게 되고, 이제 그 인터넷 방송센터에는 iStudio 칠천을 가진 하이브리드 전관 방송, 디지털 아날로그가 되는 것이 선보이게 됩니다. 아, 이 크기는 약 이제 육 미터, 크기 사 점 오 미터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조립식으로 어, 생산해서 앞으로 어디든지 쉽게 만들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오늘 마지막 공장에 가서 <laughs> 제 설계 한번 집으로 지금 새로운 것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걸 한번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iStudio 어, 그 백은 지금 제가 쓰고 있는 건 여기에 제 메뉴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파워포인트가 있고, 아까 이 영상 누를 때마다 그림이 보이는 거죠. 이렇게 하면서 수업을 하게 되는데, 아, 여기는 이제 보일 것들을 마음대로 또 두 개, 저, 저, 제가 있는 자리와 뒤에 자리 같이 할 때 믹서 스위치로 할 때는 actor도 같이 이렇게 스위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actor screen 저만 했지만 다른 걸 쭉 올려놓으면 됩니다. actor 두 면에서 두 개를 볼 수도 있게 됩니다. 사용 아주 간단합니다. 여기 파워포인트 파일들 놓고 스위칭 가면서 해서 이제 여기다가 이걸 누르면 다림이 나오는 거고, 또 뭐 이걸 하면 지금 쓰고 있는 메뉴가 보이는 거고, 아까처럼 공장을 보이면 공장이 나오는 거고, 아, 이런 스위칭이 될 수 있게끔 만든 장비로서 누구나 노트북에서 마음대로 하실 수 있게 됩니다. 단지 아, 크로마키를 하는 것은 백 케이 더 싼 거죠. 인공지능이 있는 거는 이제 컴퓨터가 그 엔비디아 그래픽 칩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고가, 거기 여러 가지 기능, 자동 트래킹, 또 백그라운드 리무버, 세계 최초로 만든 백그라운드 리무버. 지금 제가 백그라운드 리무버를 쓰는 겁니다. 크로마키라는 게 아니라 이 정도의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있는 어느 곳이나 버추얼 공간으로 간다. 이제 스튜디오 찾으러 가지 않아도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림은 그동안 이렇게 스튜디오 복잡했던 거를 교실도, 방송실도, 개인 스튜디오도 피디, 티디 없이 인공지능이 자동으로 방송하는 실시간 방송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어, 이것은 실시간 브이알 합성 기술, 어, 자동 피디, 정밀 강사 추적, 자동 녹화기가 되기 때문에 많은 관공서에서도 이것을 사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뭐 굉장히 많은 장점들이 있는데 아이스튜디오에는 이제 백, 이백, 삼백, 사백의 셀프 스튜디오와 칠천의 이제 고성능 오천, 칠천의 멀티 크로마키 환경에서 되는 것으로 분류돼서 학교 방송 같은 데는 이제 오천, 칠천, 아닌 데는 천이백, 사백으로 쓸 수 있게 되고, 이것을 그 설치, 조립 이런 것이 복잡하기 때문에 스튜디오 만드는 것을 교탁형, 또 개인 스튜디오형 이렇게 에, 이런 거죠. 여기 크게 사는 이런 형들로 어, 구성시킨다. 아이스튜디오 안에 이게 다 들어 있습니다. 카메라 이게 다 들어 있는데 이것을 배치하기 위해서 이런 디바이스에 들어가면 출력이 줌, 발표자, 또 합성된 것이 나가게 그렇게 되는 방식의 여러 가지 독자적인 기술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입니다. 아, 이 강의를 지금 하시는 것처럼 여기에 있는 이제 이걸는 아이스튜디오에 들어있는 거죠. 마이크 스피커 들어있어요. iStand 여기 다 들어있어서 데스크형, 전자칠판형으로 쓰면서 하는 i보드, 또 교탁 교실에 넣으면 되는 것이 되는 식으로 이루어져서 올인원 방송국이 에, 되어지게 되고, 미리 다 결선해서 하기 때문에 한두 시간이면 현장에 설치가 되지 이것이 막 한 달 몇 주 동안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방식으로 구성되어져서 아이스 강의하면 이 안에서 다 방송국이 이루어지고 방송 그 기술자들이 하는 모든 피디 기능이 돼서 줌이든 유튜브든 방송이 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크로마키 시켜가는데 이제는 이것이 그 브이알 기술, 그래픽으로 하는 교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이런 교실에서 브이알 보드, 전자칠판 여기다 글씨, 글씨도 쓰고 그림도 하는 거죠.
M-Studio Simplified Virtual.
이렇게 해서 나가게 된다 하는 방식으로 해서 어, 초보자용 백, 이백은 아주 초보자용. 그러나 지금 여러분 보는 것처럼 멋지고 편하게 되고, 그 다음에 사백으로 나오면 초, 이제 이백이, 삼백이 공, 고급형. 이번에 교실에서 이렇게 쓰려고 하는데 전문가용 사백 때문에 완전 방송국에 하는 모든 걸 다 할 수 있고, 더 높은 차원은 프로페셔널하게 하는 게 아이스 사, 이게 오천인데 조금 잘못됐습니다. 칠천 이렇게 넘어가게 되어서 이제 어디든지 이것만 집어넣으면 방송이 된다. 그래서 이걸 뭐 이제 대, 여러분들 써봤죠. 저희가 이 방송 시대에 시작된다는 내, 내용인데, 아, 이런 것을 이렇게 복잡한 거 다 쓰지 않아도 이거 한 대만 넣으면 이 높낮이가 되고 각도가 더 조정이 돼서 어, 이것을 쓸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이 교실이나 방송 시간에 이렇게 넣으면 시설공사 없이 설치 시간, 아, 교육도 한 두 시간이면 되게끔 해서 조금 practice만 하면 잘 쓰실 수 있게 되는데, 다림에서는 이번에 그 이 엘엠에스 화상회의, 자체 화상회의죠. 씨엠에스 자체 유튜브죠. 또 메타버스는 이건 이제 다른 데 것들을 여러분 쓸 수 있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엘엠에스까지를 다 해서 클라우드화를 시켜줘서 갈 수 있게 해놨다. 특히 그 에프에스 천이라는 자동 송출, 케이비에스 하면 스물네 시간 계속 방송 자동되죠. 학교도 아홉 시 시작하기 전에 음악이 나오고 열두 시 되면 점심시간에 방송이 나고 끝나면 잘 가라는 방송이 나가는 여러 가지가 자동으로 유튜브 방송이 스케줄 되는 것을 이번에 출시합니다. 또 이 강당에 아이월 이천 파사드죠. 이 강당에 이번에는 큰 교실 안에 넣어서 이 아까 얘기한 피라미드, 아이 피라미드 안에 여러분 들어가면 보게 되는데, 아, 이런 것들을 다 현장에서 다 보여드릴 예정입니다. 아, 이번 그 전시에는 교실이 이렇게 파사드 형태로 어, 나와서 교실에 원격지도 나오고, 어, 다른 교실도 나오는 공동교실, 하이브리드 교실이 되는 것을 선보일 거고, 어, 이런 방식에 의해서 우리가 원격 교실도 스마트 교실도 또 클라우드 교실로 학교가 이제는 완전히 어, 새로운 어, 메타 공간상에서 이루어지게 된다. 이것은 옛날에 이 정도로 보였지 이번엔 아주 멋지게 더 파사드로 공간 전체를 메꾸는 식으로 보일 것이고, 이걸 통한 회의실도 이제 완전히 프레젠테이션 회의, 회의하면 이제 미팅이라고 그러죠. 줌 미팅. 우리는 미팅이 아니고 줌 프레젠테이션 클래스가 된다. 아, 이런 방식을 여러 군데 설치를 해서 다 아, 시범을 보여왔고, 방송실도 이제 디지털 현관 방송, 교실도 이제 거꾸로 진짜 선생님 뒤에서 하고 앞에 나오니까 뒤에서 하는 미래교실 형태로도 진행하고, 강당도 우리가 이렇게 해서 다 진행도 해보고, 많은 것이 그동안에 before 코로나 때 아, 이런 부산과 아니죠 대구의 캐리스와 대, 서울 청주에 있는 교원대학과 또 다른 인터넷에 있는 장관, 차관님들이 다 모여서 하는 강, 이런 것을 했고, 강, 에트리 같은 강당에서도 국제 회의실에서 이렇게 해서 앞으로 우리 텔레교실 이쪽에 하는 강의가 다른 교실에 볼 때 이쪽에서 보는 학생, 여기서 보는 학생들이 여기서 선생님 보고 칠판 보고 하는 것보다 더 난 스마트 교실 시대가 아, 시작된다라는 것을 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This the V R arcade to try V R, and at that time it has been.
이것이 이제 메타버스라는 데 들어가면 거기 가면 선생님 강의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나오고 있으니까 학생들이 메타 공간에서 교실에 있는 것처럼 하는 소위 그 어, 관찰자 같은 어, 이 자기 자신을 살펴보는 그런 그 메타버스 어, 공간이 되면서 우리는 드디어 telepresentation 시대가 아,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번 전시에서 멋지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